자, 이번에는 관리상태와 관리이탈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과정이 이제 심화 과정이기 때문에 그 관리 이탈이 무엇이냐 이런 룰에 대한 얘기를 뭐 자세히 하지는 않을 텐데요. 그 기본 과정과는 다르게 우리가 이 관리상태와 관리 이탈을 조금 더 개념적인 측면으로 좀 구분을 좀 해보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왜 이제 구분해야 되냐? 그 첫 번째로는 우리가 관리도를 쓰는 가장 큰 목적이 공정의 안정성을 이제 판단한다고 그랬죠. 근데 공정의 안정성을 판단한다는 것은 결국 공정이 관리 상태인 거냐 아니면 관리 이탈인 거냐 이걸 이제 판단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것이 관리도를 사용하는 가장 주된 목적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SPC 기본 과정을 거치면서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 관리 이탈이라고 하는 것은 흔히 8가지의 관리 이탈 룰을 우리가 가지고 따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거는 정말 우리가 관리도에서 전혀 모를 때 그런 8가지 룰을 가지고 우리가 판단을 해보자라고 일종의 가이드라인을 주는 것인데요. 그런 룰을 처음에는 배우겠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관리 상태, 관리 이탈을 구분하는 것은 조금 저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관리 상태와 관리 이탈을 이제 어떻게 이제 구분해야 되는가, 이제 그 얘기를 좀 자세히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보시는 이 테이블의 맨 첫 번째 줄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관리 항목의 데이터 특성이 변하지 않은 상태, 이게 이제 관리 상태가 되는 거고, 만약에 시간에 따라서 이런 데이터 특성이 변한다라면 관리 이탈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데이터 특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모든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세 가지 형태의 특성을 갖게 되는데요. 바로 모든 데이터는 중심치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고, 두 번째는 산포라고 하는 것을 발생하며, 세 번째로는 일정한 형태의 모양을 갖추게 됩니다. 바로 이 시간에 따라서 이런 그 중심치라든가 산포라든가 모양이 쭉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라면 그거는 공정이 관리 상태 하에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만약 그것이 변한다라면 관리 이탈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8가지 관리 이탈 룰을 배울 때도 이 그 기본적인 원칙을 따라 가지고 우리가 그 만든 룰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제 첫 번째 항목만 가지고는 사실 관리 상태와 관리 이탈을 완벽하게 따지기는 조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칸을 볼 텐데, 이 두 번째 칸에는 뭐라고 써 있냐면 자연스러운 형태냐 아니면 부자연스러운 형태냐에 따라 가지고 관리 상태와 관리 이탈을 나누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공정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여러 가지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정의 특성상 어떤 흐름이라고 하는 것이 자연스러울 수도 있고, 또는 다른 공정의 입장에서 볼 때 그런 흐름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관리도에 찍히는 데이터의 형태가 그 공정의 특성하고 비교해 볼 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처럼 보인다라면 비록 우리가 8가지 관리이탈 룰에 저촉이 된다 하더라도 그거는 관리 상태 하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그 데이터 형태가 우리가 볼 땐 조금 부자연스러운 형태로 움직인다. 이러면 관리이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자연스럽다, 부자연스럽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은 다분히 좀 모호한 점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게 사실 8가지 관리이탈 룰을 이렇게 딱 무자르 자르듯이 그걸 가지고 관리이탈과 관리 상태를 구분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구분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약간 개념적인 측면에서 자연스러운 데이터의 모양을 갖고 있다라면 그러면 그거는 관리 상태 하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데이터 흐름이 조금 부자연스럽다. 그러면 공정이 관리 이탈이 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개념이 나중에 실제로 관리도를 많이, 공정에 있는 관리도를 많이 해석을 하다 보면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또 한 가지는 이제 패턴이 없는 randomness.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떤 패턴이 발생한다는 것 자체는 이상원인에 의해서 개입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패턴이 발생하고 있다라면 공정 관리 이탈이 발생이 됐다라고 하는 거고, 그런 패턴이 없이 랜덤하게 데이터가 찍힌다라면 이제 자연스러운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은 우리가 관리 상태 하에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두 번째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공정의 특성상 이런 패턴을 갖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특히 이런 케미칼 다루는 공정에서 이런 패턴이 흔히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런 패턴이 나타나는 공정에서의 그런 형태의 패턴은 사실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패턴이 나타났다고 해가지고 공정의 관리 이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데 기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일반적인 대부분의 공정에서 패턴이 발생한다면 어떤 관리 이탈이 발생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도 몇 가지 예외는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이런 그 통계 소프트웨어를 해가지고 관리도를 이제 그려서 관리이탈을 뭐 소프트웨어들이 그것을 우리한테 판단할 수 있도록 이제 보여주기도 되는데, 그런 8가지 룰을 가지고 무작정 판단하는 것은 제가 볼 땐 그게 바람직하지는 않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공정에 있는 엔지니어들하고 잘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공정의 그 데이터의 움직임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움직임인지 그렇지 않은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잘 상의해서 관리 이탈인지 관리 상태인지를 판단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것이 8가지 관리 이탈 룰이라고 하는 것을 입력을 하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관리 이탈이다 아니다를 우리한테 보여주는 것인데요. 이렇게 기계적인 입력을 가지고 모든 걸 판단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관리도를 해석하는 것은 꼭 사람이 개입을 해서 판단을 해야지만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8가지 관리 이탈 룰만 가지고 자꾸 한다라면 굳이 여러분들 눈이 필요 없는 거죠. 소프트웨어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그런데 실제로 관리 이탈을 판단하는 것은 이제 사람의 어떤 그 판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8가지 관리 이탈 룰 외에 지금 제가 얘기했던 이 세 가지 사항을 잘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관리도는 그 IMR R 차트인데요. 여기는 이 세 가지 관리도를 보고서 공정이 어떤 상태인가, 이걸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여기 찍혀 있는 관리도를 보니까 관리 한계선 바꿔서 벗어난 점들이 좀 몇 개 보이니까 아, 이거 관리이탈이구나. 그래서 공정이 이제 불안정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제 제 의견은 뭐냐면 여기 있는 이 그 데이터는 관리 상태, 관리 이탈을 판단하기에는 사실은 아직 관리도가 제대로 잘 만들어지지 못한 상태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 첫 번째 찍혀 있는 점들을 보면, 맨 위에 있는 관리도를 보면 전반적으로 데이터가 이제 하강을 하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하강을 했으면 이제 상승을 해서 어느 정도 하나의 패턴이 완성이, 사이클이 완성이 되어야지만 아, 공정이 지금 어떤 흐름을 갖고 있구나, 이런 것들이 판단이 되어야지 그걸 통해서 관리 한계가 설정이 되고 그 설정된 관리 한계를 통해서 관리 이탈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데, 지금은 그 하나의 그런 사이클이 완성되기 전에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관리 한계를 산출한 다음에 그린 관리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태에서의 관리 한계라고 하는 것은 사실 부적절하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관리 한계가 부적절하니까 여기 보이는 빨간색 점들, 이런 것들이 관리 이탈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은 조금 섣부른 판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관리도를 해석할 때 그냥 소프트웨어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결과만 보지 말고 전반적인 데이터의 흐름들을 판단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관리이탈에 대한 두 가지 관점인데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뒤에서 얘기하려고 하는 그 자기상관이라고 하는 거하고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그 앞서서 우리가 잠깐 얘기를 했지만 기본적으로 데이터는 어떤 패턴이 없어야지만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자기상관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는 공정 같은 경우는 데이터가 어떤 패턴을 띱니다. 즉 상승과 하강을 반복하는 그런 패턴을 갖게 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경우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기본적으로 관리 한계폭 굉장히 좁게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나와 있는 그 관리도를 보게 되면 지금 한 점이 관리 한계선 바깥쪽으로 벗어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저걸 보고 아, 저 시점에서 관리이탈이 발생했구나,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 있지만, 지금 왼쪽에 있는 이 관리도 같은 경우 지금 왼쪽에나 오른쪽에나 똑같은 데이터인데요. 지금 여기 있는 이 데이터는 그 자기 상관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는 공정 데이터입니다. 근데 이 자기 상관이 존재하는 공정 데이터 같은 경우는 지금 왼쪽에 나와 있는 그 관리도 같은 경우에 그 관리 한계 폭이 조금 좁게 형성이 됩니다. 일반적인 관리도를 그리는 방식으로 하면. 근데 오른쪽에 있는 관리도는 그 자기 상관이라고 하는 것을 고려해가지고 관리 한계 폭을 충분히 넓혀놓은 건데요. 그러니까 이제 관리 이탈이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기상관이라고 하는 것을 뒤에서 자세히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런 자기상관이 존재하냐 존재하지 않냐의 여부에 따라서 이 관리 한계의 폭이 늘었다 줄었다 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이 관리 한계를 어떻게 설정하는 것이 올바른 것이냐, 이걸 판단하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거는 뒤에서 우리가 또 다시 한번 얘기를 할 건데요. 자기상관을 다루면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상관이 존재하는 공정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어떤 패턴이 있어서 상승과 하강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상승과 하강을 반복하는 그 패턴이 그런 패턴을 계속 유지하는, 패턴 자체가 변하지 않고 그 패턴을 계속 유지하는 상태가 된다라면 그 공정 관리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패턴이 깨지게 되면, 즉 그 전의 패턴과 조금 다른 형태의 패턴이 발생한다라면 그 공정 어떤 이상원에 의해서 개입됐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패턴이 그 전의 패턴과 동일하냐 동일하지 않냐, 이거는 통계적 관점에서 얘기를 하는 관리 상태와 관리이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그런 것이 아니고 그 패턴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 그 패턴의 상부 또는 패턴의 이제 하위부, 이게 만약에 규격 한계를 벗어난다, 즉 굉장히 많이 발생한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품질에 영향을 주는 거니까 일반적인 엔지니어들 같은 경우나 오퍼레이터 같은 경우는 그런 제품들을 잡아내고 싶겠죠. 그래서 이게 그 통계적 관점과 이제 품질의 관점에서 볼 때 이거를 관리 이탈로 봐야 될 것인가에 대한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다. 즉 동일한 그 전과 동일한 패턴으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지만 만약 그 데이터 포인트가, 즉 위쪽에 찍히는 데이터 포인트하고 아래쪽에 찍히는 데이터 포인트가 만약에 규격을 이탈하는 정도의, 즉 불량을 일으키는 그 정도의 문제라면 그거를 우리는 가만둬야 될 것인가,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은 그냥 관리 이탈이라고 잡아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 생각을 하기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관리도라고 하는 것은 전 그 불량을 잡아내는 것은 아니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관리도라는 것은 공정의 상태가 그 전과 지금 이 시점에서 똑같은 상태로 공정이 유지가 되고 있느냐, 이걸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통계적 관점하에서 이제 공정의 관리 상태를 판단하는 것이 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잘못된 관리이탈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잘못된 관리이탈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상원이 개입돼서 공정에서 관리이탈이 발생한다면 그거는 정상적인 관리이탈이다, 그러니까 true alarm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상원이 공정에 개입되지 않았는데 그 관리도상에서 관리이탈 현상이 나타났다, 그거는 우리가 흔히 그 잘못된 관리이탈이다, false alarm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false alarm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어느 때 많이 발생하냐면 관리도 작성 초기에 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관리도 작성 초기에 발생했다 한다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기본적으로 관리도라는 것은 공정 데이터를 반영해서 관리 한계가 설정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산포가 굉장히 크다, 또 중심치가 또는 위쪽 아래쪽 이렇게 쏠려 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반영을 해가지고 관리 한계가 설정이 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관리이탈이 많이 발생한다, 그거는 공정의 문제가 아니라 관리도를 잘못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형태의 관리이탈이 발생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대개 우리가 그런 걸 그 phase 1이라고 부르는데, 관리도를 작성하는 초기 이 phase 1에서 이런 많은 형태의 관리이탈이 발생한다라면 그런 경우는 주로 공정의 문제라기보다는 관리도의 문제가 있구나, 그런 것들을 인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이는 이 P차트라는 것을 보시면 P차트에서 지금 위쪽에서도 관리이탈이 많이 발생하고 그리고 아래쪽에서도 관리이탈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관리이탈이 많이 발생한다는 것은 뭐 불량이 굉장히 많이 발생해서 불량이 적게 발생해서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이 P차트에서 이런 그 잘못된 관리 한계가 산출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다 false alarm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false alarm에 대한 얘기는 우리가 뒤에서 다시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관리이탈이 그 자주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 얘기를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데요. 그 관리이탈이 가장 자주 발생하는 것은 첫 번째, 일단 공정이 정말 불안정할 수 있겠죠. 우리 공정이 이 상황에서 자주 영향을 받고 있다면 그만큼 관리이탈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리도 작성 초기에는 이러한 현상이 잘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관리도를 작성한 초기라면 현재 공정 데이터를 가장 잘 반영한 관리 한계가 설정이 되었기 때문에 산포가 크면 산포가 큰 것만큼 관리 한계가 넓게 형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관리이탈이 많이 발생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러면 관리도에 문제가 있는 경우인데요. 관리이탈이 잘 발생하는 두 번째 관리도에 문제가 있는 경우. 그 관리도에 문제가 있는 경우는 우리가 앞에서 관리도의 그 과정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 데이터가 독립이 아닌 경우, 즉 자기 상관이 존재하면 일반적인 방식으로 관리 한계를 산출했을 때 관리 한계가 좁게 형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이탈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될 테고, 또는 데이터가 정규분포가 아닌 경우, 그런 경우도 관리이탈이 자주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뒤에서 합리적 부분군에 대한 얘기도 다시 한번 할 텐데, 합리적으로 부분군이 잘못 구성이 된 경우, 합리적 부분군이 구성되지 못한 경우, 이런 경우에도 관리 이탈이 자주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관리도 선택을 잘못한 경우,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종류의 관리도가 있는데 여러분들 공정에 맞는 관리도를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요. 그런 관리도를 선택하지 못했을 때 이런 false alarm에 의한 관리 이탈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관리 이탈에 관련된 이제 또 다른 문제는 이제 관리 한계를 산출을 할 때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관리 한계를 산출할 것인가, 이 문제도 꽤 중요한 부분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아래쪽에 그 똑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왼쪽과 오른쪽에 두 개의 관리도를 그렸습니다. 그럼 왼쪽에 있는 데이터, 오른쪽에 있는 그 데이터는 그 같은 데이터인데 관리 한계를 산출할 때 그 공정에서 관리도의 관리 한계를 산출할 때는 스테이블한 시기의 데이터를 가지고 관리 한계를 산출한다. 왜냐하면 스테이블하지 않다는 것은 관리 이탈이 발생한 것인가, 그런 데이터는 사실 관리 한계를 산출할 때는 제외를 시켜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왼쪽에 같은 경우는 지금 위쪽으로 벗어난 데이터, 그리고 아래쪽으로 벗어난 이런 데이터를 제외하고 관리 한계를 만들다 보니까 관리 한계 폭이 조금 좁게 형성이 되어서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이 위쪽과 아래쪽에서 관리 이탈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른쪽에 있는 그 관리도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있는 데이터가 사실은 어떤 패턴이 있어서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어떤 이유에서 밑으로 쭉 꺼졌다가 다시 올라갔다 이런 것을 이제 반복하니까 사실은 이 가운데 일부에 있는 데이터를 스테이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여기는 전체 데이터를 하나의 어떤 그 스테이블한 데이터 전체로 보자. 그래가지고 전체 데이터를 가지고 관리 한계를 산출하니까 관리 한계폭 굉장히 넓게 형성이 됐죠. 그래서 넓게 형성이 되니까 관리 이탈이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신 것처럼 어느 시기의 데이터를 가지고 관리 한계를 산출함에 따라서 이렇게 관리 이탈이 많이 발생할 수 있고 관리 이탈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스테이블한 구간의 데이터를 가지고 합니다. 근데 스테이블하다고 하는 것에 대한 정의를 어떻게 낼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사실 그거를 판단하기는 굉장히 좀 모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이제 사람이 개입돼서 보고서 판단을 내려야지만 된다는 것인데요. 제 개인적 생각으로 본다면 왼쪽에 나는 관리도는 잘못된 관리도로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위아래로 계속 반복되는 어느 몇 개의 어떤 사이클 정도가 있어서 이런 사이클을 종합해가지고 관리도 한계가 산출이 되어야지, 이렇게 그 전체 사이클을 보지 않고 일부 구간의 데이터만 가지고 관리 한계를 산출한다. 이거는 잘못된 관리 한계를 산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관리 상태와 관리 이탈에 대한 어떤 개념적인 얘기를 조금 우리가 해봤는데요. 그만큼 관리 상태와 관리 이탈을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가 나중에 이제 자기상관에 대한 얘기를 이제 들어가기에 앞서서, 즉 false alarm에 대한 얘기, 자기상관에 대한 얘기 이런 것 다 합쳐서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될 텐데요. 자, 이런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그 ARL이라고 하는 용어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관리도에 대한 것을 처음에 이제 배울 때 그 일반적인 슈하르트 관리도라고 하는 것은 0.27%의 알파 리스크, 일종 오류를 갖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즉 0.27%라는 건 뭐냐면 실제로 어떤 데이터 포인트가 이상원이 전혀 개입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관리한계선 바깥쪽에 찍힐 수 있는데, 그때 우리는 관리한계선 바깥쪽에 찍혔으니까 아, 이거는 관리이탈이다라고 잘못 판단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일종 오류, 알파 리스크가 되는 겁니다.
바로 여기서 말하는 그 average run length라고 하는 건 뭐냐면 run length라는 개념 자체는 뭐냐면 한 번 관리이탈이 발생하고 그 다음 관리이탈이 발생할 때까지 찍힌 점의 개수, 이게 바로 run length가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첫 번째 타점에서 관리이탈이 발생하고 10번째 타점에서 만약에 또 관리이탈 발생했다면 이 run length는 이제 10이 되는 것인데요. 이런 그 run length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관리도의 관리 한계가 제대로 잘 산출이 됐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근데 이 그 run length라고 하는 것은 average run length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하게 되는데 그 첫 번째 다루려고 하는 것이 뭐냐면 그 in control ARL이라고 하는 그 관리 상태 하에서의 run length, 그 평균 run 길이를 이제 배울 겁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슈라트 관리도의 일종으로 0.27%라 했는데 그 0.27% 분의 1, 즉 0.0027분의 1을 하게 되면 그 average run length의 값이 370이 나옵니다. 이 370이라고 하는 값을 항상 머릿속에 두고 있어야 되는데요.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우리 공정에 어떤 이상원이 개입되지 않은 상태라면 정상적인 상태로 공정이 쭉 흘러간다 하더라도 370개 점을 타점을 하게 되면 그 중에 한 개의 점이 관리한계선 바깥쪽에 찍힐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즉 370번마다 한 번 정도는 관리한계선 바깥쪽에 정상적인 데이터도 찍힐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럼 이 그 여기서 말한 이 370이라는 것을 우리가 in control ARL이라고 부르는데요. 즉 관리 상태 하에서도 이렇게 370번마다 하나씩 데이터 포인트가 관리한계선 바깥쪽에 찍힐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그 평균 run 길이라고 불리는 그 average run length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두 가지 종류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AR은 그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in control ARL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보통 이것을 ARL 제로라고 표기를 하고요. 자, 또 한 가지는 out of control ARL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 ARL1이라고 이제 표기를 하는데 그 in control ARL은 우리가 좀 전에 얘기했던 370이 됩니다. 즉 관리 상태 하에서도 370번 타점을 하게 되면 그 중에 한 점이 관리한계선 바깥쪽에 찍힌다. 뭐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했었죠. 근데 이 그 in control ARL이라고 하는 것은 왜 이제 중요하냐? 우리가 이제 관리도의 관리 한계를 산출을 했는데 만약 관리 한계가 실제 정확한 관리 한계보다 좁게 형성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관리 한계가 정상적인 것보다 좁게 형성이 되었다면 그만큼 어떻게 되냐? 자주 관리이탈이 나타나겠죠. 그렇게 되면 이 in control ARL 값이 370이 되는 것이 아니라 370보다 훨씬 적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in control ARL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때 얘를 사용하게 되냐면 우리가 관리도의 관리 한계를 제대로 잘 설정을 했는지 그것을 판단할 때 370을 만족하는지 아닌지를 보고서 관리 한계가 적당하게 잘 산출이 됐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는 out of control ARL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거는 관리 이탈이 발생이 되었을 때 얼마나 빨리 관리 이탈로 나타나냐. 즉 이상원이 개입됐을 때 얼마나 빨리 관리 이탈로 나타나냐, 그걸 얘기합니다. 즉 예를 들면 우리 공정에 이상원이 탁 개입이 되면 우리가 볼 때는 그 개입된 시점에서 관리 이탈이 바로 나타날 것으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관리 이탈이 이상원이 개입되었다 하더라도 그 영향이 한참 뒤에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게 되는데, 만약에 그게 하루 이틀 뭐 며칠이 지난 다음에 관리 이탈로 나타난다면 사실 그런 그 관리도는 별 의미가 없겠죠. 왜냐하면 이미 물건이 다 생산이 돼서 끝났는데 그제 가서 관리이탈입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우리가 조치할 수 있는 게 없겠죠. 그래서 이 out of control ARL이라고 하는 그 ARL1이라고 하는 값은 뭐냐면 얘는 이런 이상원이 개입됐을 때 얼마나 빨리 관리도 상에서 관리 이탈로 나타나느냐, 그걸 얘기합니다. 즉 이상원이 개입된 시점과 관리도 상에서 관리 이탈로 나타나는 시점 사이의 거리를 얘기하게 되는데요. 이 out of control ARL 값이 작을수록 그 관리도는 좋은 관리도다. 왜냐하면 그만큼 민감도가 좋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out of control ARL 같은 경우는 그 어느 때 주로 사용하냐면 만약에 똑같은 공정 데이터를 가지고 A라는 관리도하고 이제 B라는 관리도가 추천이 되었습니다. 그럼 A라는 관리도가 우리 공정에 더 좋은 곳이냐, 아니면 B라는 관리도가 우리 공정에 더 좋은 곳이냐, 이걸 우리가 비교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아무래도 민감도가 더 높은 관리도가 좋으니까 이 그 in control, out of control ARL이라고 하는 ARL1이라는 값을 우리가 계산을 해가지고 그 값이 어느 게 더 작으냐, 그 값이 작을수록 이상원이 개입이 되었을 때 그만큼 관리도 상에서 빨리 관리이탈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관리도가 좋은 관리이탈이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그 in control ARL이라고 하는 그 ARL0라는 것은 관리도의 관리 한계를 산출을 하는 과정에서 주로 사용되는 지표가 되겠고, 이 out of control ARL이라고 하는 그 ARL1이라고 하는 값은 관리도를 주로 비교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